원래는 내가 태어나서 뚜레쥬르를 사 먹어본 적이 거의 없다. 들어가 본 적도 없어. 그런데 어느 날 전혀 예상치 못하게 아빠의 잠자고 있는 현대카드 M포인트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것도 무려 40만원! 몇 년 동안 잠자고 있던 포인트다. 그런데 이게 그냥 카드가 아니다. 이건 치트키다. 쇼미더 현대카드. 무려 뚜레쥬르 50% 할인을 해준다. M포인트가 별로 쓸 게 없다. 빵이 제일 나아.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이 뚜레쥬르를 먹게 됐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거의 두 달을 먹었다. 케이크 빼고 거의 전 메뉴를 먹어보면서 어차피 먹는 김에 한번 리뷰를 해봐야겠다 해서 만들게 된 영상이다. 그런데 이게 한 브랜드만 파면 광고 같아 보이겠지? 광고 아닌데. 그래서 내가 광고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겠다. 첫 번째, 뚜레쥬르 슈크림 소보로. 소보로빵 안에 슈크림이 들어가 있다. 별로야! 슈크림이 그닥 맛없다. 그냥 소보로가 나. 다음, 카페 카야번. 이거는 모카빵 안에 카야잼을 넣었어. 맛없어! 카야잼은 식빵에 발라먹는 게 훨씬 맛있다. 모카빵이랑 이렇게 안 어울릴 줄 몰랐다. 너무 달아. 다음, 파리바게트. 여기 양파 치즈 브레드. 찐맛탱! 빵에 들어간 게 마요네즈, 치즈, 양파 이게 끝인데 고소하고 쫄깃하고 촉촉하고 너무 맛있어. 자, 이렇게 부정적인 언급에다가 경쟁사 칭찬까지 이 영상이 광고가 아닌 게 증명이 되었겠지? 자, 그러면 뚜레쥬르 투어 시작해봐야겠다. 일단은 뚜레쥬르에서 내가 너무 맛있어서 충격받은 빵이 하나 있다. 뚜레쥬르에서 내가 딱 한 가지만 먹을 수 있다면 나의 one pick, 쑥떡쑥떡 콩쑥이. 개인 취향이 반영되긴 했는데 나는 이게 제일 맛있다. 전제 조건은 갓 나온 빵 또는 따뜻할 때 먹을 것, 아니면 전자레인지에 데워서라도 먹을 것. 아몬드가 뿌려져 있고 이거 분명 빵인데 중간중간 쑥떡 필링이 박혀있다. 아니 진짜 쑥떡이야. 빵에서 이런 쫄깃함을 느낄 수 없다. 빵결이 그냥 아름답다 아름다워. 쑥떡과 빵의 콜라보. 그리고 콩이 달달하게 졸여져 있고 맛은? 이야, 찐이다. 촉촉함과 쫄깃함이 살아있고 많이 달지 않고 아몬드가 고소하고 풍부한 버터 향이 퍼진다. 그리고 강력한 쑥향이 훅 들어와. 이 식감과 향, 취향 저격. 나는 이게 1등. 근데 왜 요새 쑥이 맛있지? 나이 먹었나? 이러다가 흑임자도 맛있어지는 거 아니야? 하긴 요새 어릴 때 쳐다도 안 봤던 빠다 코코넛이 맛있어지긴 했다. 자, 다음은 뚜레쥬르 크림빵 한번 먹어볼까? 뚜레쥬르에서 가장 맛있는 크림빵은 이건 것 같아. 샤르르 우유 크림빵. 꺼내보면 이렇게 둥그런 빵이 하나 있는데 반을 갈라보면 이야, 크림이 진짜 가득 차있다. 맛은? 우와, 이 크림이 그냥 일반 생크림이 아니다. 마치 엑설런트 아이스크림을 농축해서 먹는 것 같아. 크림의 넥스트 레벨이야. 부드러움 속에 고소함이 있고 많이 달지 않다. 뚜레쥬르 크림 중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맛있다. 그리고 빵도 진짜 촉촉해. 우유에 담궈놓은 빵 같아. 그 정도로 촉촉해서 너무 맛있는 크림빵이다. 다음은 맘모스빵. 뚜레쥬르의 맘모스빵은 밤이 듬뿍 맘모스다. 정말로 이렇게 밤이 콕콕 박혀있다. 살살 뜯어서 맛은? 오, 뚜레쥬르의 맘모스빵은 빵이 맛있다. 아니, 빵집이니까 당연히 빵이 맛있겠지. 그런데 수제버거도 번이 맛있는 집이 있고 피자집도 도우가 맛있는 집이 있듯 이 맘모스빵도 빵이 맛있다. 굉장히 부드럽고 촉촉하고 크림이 달달하고 굉장히 크리미해. 크림이니까. 아, 그리고 여기 팥맛이 뭔가 어디서 많이 먹어봤는데 약간 비비빅에서 느낄 수 있는 팥맛이 느껴진다. 실패 없는 달달한 빵이라고 생각한다. 다음, 뚜레쥬르의 영원한 베스트 연유 호두 바게트. 이거는 겹겹 연유 데니쉬랑 연유 퐁당 밀크 브레드, 대충 요렇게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빵만 다를 뿐 크림이 똑같아서 전반적인 맛은 비슷하다. 나는 바게트로 추천. 특히나 이 빵은 뚜레쥬르에서 뭔가 빵을 담았는데 뭔가 이 빵 봉투의 무게감이 떨어져. 이 빵 봉지가 묵직해야 되는데 가벼워. 그럴 때 넣기 좋은 빵이다. 가성비가 좋아. 저렴하고 양이 많다. 일단 크림은 요 정도 들어있고 맛은 역시 역시 요거 추천. 이 바게트가 엄청 촉촉한 식빵 같은 바게트다. 그런데 또 겉은 과자처럼 바사삭. 질긴 거 전혀 없고 굉장히 촉촉하다. 짱 맛있어. 호두도 고소하게 씹히고 가격 대비 양이 많아서 무조건 추천하는 크림빵이다. 원따봉. 다음은 샤르르 고구마 케이크빵. 내가 뚜레쥬르 5곳을 넘게 갔는데 어떤 한 매장의 판매율 1위가 이 빵이었다. 말 그대로 고구마 무스랑 생크림이 가득 들어있는 빵인데 잘라보면 이렇게 고구마가 듬뿍 보인다. 맛은? 와, 이건 정말 딱 고구마 케이크를 포크로 딱 떠서 크게 한 입 먹는 맛이다. 고구마 맛 그리고 향이 굉장히 진하고 크림도 넉넉하고 빵이 부드러워. 여기에다가 겉에 카스테라 가루가 뿌려져 있어서 아주 달콤하다. 고구마 케이크가 너무 먹고 싶은데 비싸서 못 먹는다면 딱 이거 추천. 다음은 얼그레이 크림빵. 이게 또 그렇게 인기가 많다는데 여기서 혹시 얼그레이가 홍차라는 건 몰랐던 사람은 없겠지? 한번 잘라보면은 생각보다 크림이 많이 들어있진 않다. 맛은?
일단 빵이 생각보다 촉촉한 느낌이 아니었고, 두 번째로 이 크림이 홍차향이 옅다. 일반 얼그레이 크림보다 약한 홍차 맛이라 조금 아쉬운 빵. 설마 의도된 건가? 얼그레이의 진입장벽을 낮추기 위해서 억지로 향을 덜 넣은 거야. 개인 취향의 차이일 뿐이지 뚜레쥬르 베스트셀러에는 틀림없다. 이번에는 크림 코로네. 이거 진짜 맛있다. 한 입 먹고 깜짝 놀랐어. 바삭한 파이 안에 진짜 부드러운 크림이 들어있는데 크림 맛이 달라. 샤르르 우유 크림빵이랑 비슷한 크림 같은데 그 버터 향이 진하게 느껴지는 맛있는 파이 안에 부드럽고 촉촉한 크림. 일반 생크림이면은 이런 말을 안 하는데 크림이 진짜 맛있다. 이거 추천. 다음에 고구마 와슈. 이거는 신기하게 생겨서 사봤는데 오, 잘 만들었어. 고구마 같아. 잘라보면 와우, 고구마 무스가 들어있다. 맛은? 아까 전에 고구마 크림빵이랑 비슷한 맛인데 이것도 맛있는데 문제는 내가 이거를 크림 코로네 바로 다음으로 먹었다. 이 직전 크림 코로네가 훨씬 맛있어. 다음번에는 크림치즈 월넛 브레드. 이것도 빵봉투의 무게감을 느끼고 싶을 때 넣으면 좋다. 양이 꽤 많아. 겉에 고소한 아몬드가 뿌려져 있고 진한 크림치즈가 많이 들어있다. 좋아. 부드러워. 여러 명이서 하나씩 뜯어먹기 좋다. 크림치즈 하면 요걸 또 빼놓을 수가 없는데 크림치즈 호두 과자빵. 이거 깜짝 놀랄만한 맛이다. 한 입 먹는 순간 호두 향이 제일 세. 호두 들어간 빵 중에서 가장 강한 호두 향인데 바삭한 빵 표면 사이에 고소한 크림치즈가 아주 매력적이다. 이게 빵 겉면이 구워낸 파이같이 스콘 같은 느낌인데 호두 향이 워낙 강해서 마치 호두 과자를 먹는 느낌이 든다. 근데 그 안에 고소한 크림치즈가 채워져 있어. 이 빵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빵이다. 크림치즈, 치즈? 치즈가 나왔으니 이제 치즈로 넘어가야 되나? 치즈 방앗간. 뚜레쥬르에서 치즈 들어간 빵 중에 원탑 아니야? 겉에 시럽 같은 게 발라져 있고 느낌이 굉장히 꾸덕한데 그냥 치즈 덩어리. 마치 찹쌀떡을 먹는데 치즈 덩어리가 들어간 느낌이다. 빵도 굉장히 쫄깃하고 촉촉해. 굉장히 맛있다. 아주 꾸덕해. 치즈 하면 또 브라우니지. 뚜레쥬르 치즈 브라우니. 대충 크기는 손바닥에 올라갈 정도로 작은데 살살 잘라보면 굉장히 꾸덕하다. 맛은? 와, 이거는 꾸덕함을 넘어서 마치 식감이 찰흙을 먹는 것 같은 맛. 엄청 달다. 치즈케이크의 가장 꾸덕한 부분만 모아서 먹는 느낌? 디저트가 정말 단게 먹고 싶을 때 요 브라우니 하나면 충분하겠다.
다음은 피자 토스트. 치즈가 들어간 피자빵이다. 토스트 위에 소스, 그 위에 슬라이스 햄, 그 위에 치즈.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좋아 좋아, 정말 피자 맛. 좋았던 건 양파가 꽤 큼직하게 들어있어서 식감이 좋았고 치즈도 꽤나 넉넉해서 고소하다. 식빵 한 조각의 변신이구나. 아주 스탠다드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피자빵이었다. 피자빵 먹었으니까 이제 햄빵으로 넘어가야 되나? 다음은 어니언 소시지 포카치아. 소시지가 일반 소시지가 아니다. 그야말로 뽀드득 뽀드득한 맛. 의성 마늘 햄 느낌 아니고 존슨빌 소시지 느낌이다. 그 위에 마늘칩이 올라가 있는데 소스가 없는 게 좀 아쉽다. 케찹 머스터드라도 뿌려져 있으면 조금 더 맛있을 것 같은데 담백하면서 짭조름한 소시지를 먹을 수 있는 햄빵이다. 빵도 촉촉한데 특히 소시지 맛이 기가 막혔던 빵. 케찹 얘기하니까 케찹 먹고 싶네. 이거 먹어야 될 것 같아. 사라다빵 역시 놓칠 수 없다. 은근 엄청 맛있는 빵. 추억의 사라다빵인데 이렇게 야채가 가득 들어있다. 우와, 케찹 마요의 조화. 실패 없는 조화. 마요네즈에 버무린 양배추, 촉촉하고 상큼하고 기름짐의 콜라보. 정말 맛있다. 손에 기름 많이 묻었네. 기름 묻은 김에 고로케다. 고로케 중에서는 나는 이거 매콤 칠리 고로케 완전 추천이다. 커리 향이 듬뿍 나면서 고기가 꽤 많이 들어있고 매콤해. 고로케 중에서는 개인적으로 원탑. 달콤하고 짭짤하고 매운맛이 모두 갖춰져 있고 고로케 소의 간이 완벽하다. 밥이 생각날 정도야. 고로케는 이걸 또 빼놓을 수 없지. 김치 고로케 굉장히 도톰하다. 잘라보면 향부터 살짝 김치만두 느낌이 나. 오, 좋아. 맛있어. 정말 딱 김치만두소를 고로케에 넣어 먹는 맛. 김치가 아삭해서 느끼하다는 생각이 별로 안 든다. 나쁘지 않은 선택이지만 그래도 매콤 칠리 고로케가 나는 더 낫다. 짭짤하고 맛있네. 짠맛? 그러면 이제 짭짤빵으로 가야 되나? 소금 버터롤. 이거는 진짜 별맛 없을 것 같은데 은근 엄청 맛있다. 모닝빵 위에 소금이 뿌려져 있어서 짭짤한데 그 안에 버터가 한가득 들어있다. 진한 버터향. 아주 매력적인 빵이다. 버터 얘기 나오니까 버터 쪽으로 가야 되겠네. 아몬드 크라상. 크루아상인데 아몬드가 콕콕 박혀있다. 이게 크루아상 안에 버터가 들어간 느낌? 겉은 진짜 과자처럼 고소하고 바삭한데 요 빵 속살의 풍미가 기가 막히다. 버터가 녹아있는 느낌이야. 그리고 여기 살짝 달달한 크림이 있는데 아몬드 크림이라고 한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데 버터 향이 진하게 퍼지는 아몬드 크루아상. 요것도 맛있다. 그리고 버터 들어간 빵 중에서 대표가 이거 아니야? 이번 투어의 유일한 식빵, 고메 버터 식빵. 식빵 중에서는 이게 제일 낫지 않나? 그냥 식빵 비주얼인데 속살이 굉장히 풍부한 버터 향이 올라온다.
겉은 시럽 같은 게 발라져 있는데 풍부한 버터 향이 아주 맛있다. 통식빵을 먹으니까 이런 통식빵 라인으로 가야 되나? 갈릭 퐁당 브레드. 이거는 마늘빵인데 살짝 데워 먹는 걸 추천한다. 생각보다 상당히 꾸덕하게 마늘 필링이 들어가 있다. 마늘향 진하고 굉장히 촉촉하다. 마늘 소스에 빵이 절여져 있는 느낌? 꽤 달면서 마늘 향이 강하게 올라오는데 너무 맛있다. 온 김에 샌드위치나 한번 먹어볼까? 그런데 샌드위치는 가격이 좀 너무 비싸지 않나? 아니, 쇼미더 현대카드가 있는데 뭐가 문제야? 그래서 첫 번째는 BLT. 이게 가장 기본 샌드위치지? 나는 서브웨이 가도 BLT만 먹는다. 자, 뚜레쥬르 BLT의 맛은? 서브웨이 BLT가 이겼다. 그냥 보이는 이 재료의 맛 끝! 소스가 없어. 차라리 뚜레쥬르 샌드위치를 먹을 거라면 이거 추천! 에그 베이컨 브리오쉬. 이거는 진짜 먹을만하다. 브리오쉬가 엄청 촉촉한데 그 안에 꾸덕꾸덕한 계란 샐러드가 한가득이야. 계란 샐러드가 들어간 식빵, 브리오쉬, 모닝빵 등등이 뚜레쥬르에 있는데 계란 샐러드 들어있으면 다 맛있다. 뚜레쥬르가 달걀 샐러드 맛집인 것 같다. 다음은 에그톡톡 토스트. 이거는 나는 거의 아침에만 보는 것 같아. 오후에는 볼 수가 없다. 아침 식사로 딱인 빵. 겉이 바삭하고 요런 느낌. 베이컨과 계란이 들어있고 맛은? 계란빵의 업그레이드 버전. 훨씬 달달하고 베이컨 짭조름한 맛. 식사빵으로 상당히 괜찮다. 따뜻하면 더 맛있을 듯. 마지막으로 정리하다가 들어갈 타이밍 놓친 애가 하나 있다. 겹겹이 초코 퐁당. 초콜릿 들어간 친구는 그냥 얘 하나로 퉁쳐야겠다. 그야말로 보기만 해도 초코 초코 그 자체. 한번 잘라보면 이야, 꾸덕하다 꾸덕해. 초콜릿 안에 초코크림. 맛은? 이거는 그냥 초콜릿 그 자체. 초콜릿을 좋아한다면 환장할 맛. 나는 갈증이 막 몰려온다. 초콜릿 좋아하는 사람 이거 그냥 추천. 그냥 초콜릿 그 자체의 맛이다. 이렇게 뚜레쥬르 빵 추천을 10개만 하려고 그랬는데 먹다 보니까 25개를 먹었다. 자, 그래서 오늘의 결론. 포인트로 할인받아서 빵 사 먹으면 다 맛있다.
I scrolled down your Insta page, saw a picture that I didn't wanna see.
그렇게 빵을 먹었는데 아직도 포인트가 27만원이나 남았다.
You had his hand around your waist and a smile on your face, like the way you look at me.
뭐야, 파리바게트에서도 M포인트 할인이 된다고? 아, 큰일났다.
'Cause only 8 months ago he was holding your hand, slow dancing and kissing the top of your head.
파리바게트도 털어야 되나?
And I don't know how to compete with that, 'cause you were friends since you were kids and it still feels like we just only met. Yeah, I was so naive, thinking that you've only felt.